자, 계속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같은 그림이에요. 어, 선생님 이거 귀찮아서 계속 재활용하신 거 아니에요? 아예 아닙니다, 이거. <laughs> 근현대사가 어려운 이유가 여러분들 같은 시기에 많은 사건들이 터져요. 그래서 우리 전근대사 살펴보면 정말 딱 이렇게 구분하기 쉽잖아. 뭐 이렇게 뭐 삼국시대 때 무슨 일이 있었고, 남북시대 때 무슨 일이 있었고, 고려시대 때 무슨 일이 있었고, 조선시대 무슨 일이 있었고, 딱 쉬운데 이 근현대사 같은 경우는 같은 시기에 수많은 사건이 터져요. <laughs> 그래서 그 안에 내용만 바뀌는 거야. <laughs> 자, 구한말에. 아, 이거 진짜 구한말에. <laughs> 자, 의병 계열과 애국계몽운동 계열과 의열 계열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더 이상 설명 안 할 거야. 이것이 일제강점기 때 똑같이 이렇게 이어진다 그랬어. 계승된다 그랬어. 그래서 의병은 아까 전에 천구백십 년대 비밀결사, 국내 비밀결사, 국외 독립운동 기지 건설, 이십 년대 봉오동 전투 청산리 대첩, 삼십 년대 한중연합작전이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사십 년대는 한국광복군이라고 하는 단체가 나올 겁니다. 한국광복군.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한국광복군 같은 경우에는 이 지청천 장군이 총사령관으로 있고요. 이때는 연합국의 일원으로 나아가게 돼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과 이탈리아와 그 다음에 일본 이 세 나라가 그 당시 뭐 미국, 영국, 프랑스 이, 이 군대들과 싸워요. 연합국과 이제 동맹군 사이 이제 싸우게 되는데, 이때 이 한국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이 미국 연합군의 일원으로 나가게 돼요. 그래서 이제 씨아이에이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 그 정보국이죠. 그 씨아이에이 전신 오에스에스라고 하는 부대와 같이 연합훈련을 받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국내 진공작전을 또 계획하게도 됩니다. 서울 진공작전이 아니에요. 국내 진공작전. 그래서 이제 그 독수리 작전이라 그래가지고 잠수함을 타고 이 한국 광복군 그 부대가 그 여기 상륙해서 어 주요 시설을 이제 점령한다라고 하는 작전인데, 어 그 작전이 시행되기 전에 그 일본이 항복을 하게 돼요. 예, 그래서 예, 시-, 그 행동이 옮겨지지 못했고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또 배워보겠지만 이 그 조선의용대라고 하는 부대가 또 이 한국 광복군에 편입이 됩니다. 그 조선의용대를 이끌었던 사람이 김원봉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김원봉. 지금 살 이제 나오게 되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한국 광복군, 그리고 또 그 인도 미얀마 전선에서 또 이제 포로 신문이라든지 뭐 통역 이런 역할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십 년대 나중에 한국 광복군 또 살펴볼 거야. 자, 그 다음에 천구백, 구한말의 애국계몽운동이요. 이 애국계몽운동은 천구백이십 년대 무슨 운동으로 이어진다 그랬었습니까? 실력 양성 운동으로 이어진다 그랬었죠? 실력 양성 운동, 물산장려운동, 민립대학 설립운동, 마지막이 문맹퇴치운동 기억하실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의열 계열만 남았네요. 의열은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활동한 사람들 얘기해요. 개인적으로 활동한 사람들. 자, 그러면 이 의열 계열은 딱 두 개밖에 안 나옵니다. 천구백십구 년에 조직되었던 의열단과 그리고 천구백삼십일 년에 조직되었던 한인애국단. 이 두 개밖에 나오지 않아요. 이 두 단체밖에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자, 이 천구백십구 년에 조직되었던 의열단을 조직한 사람은 김원봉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김원봉. 자, 그리고 이 한인애국단을 조직했던 사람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김구. 그럼 선생님 여기는 어떻게 시험에 나오나요? 의열단에서 활동했던 사람들이 있어. 주요 그 요원이 있었는데요. 나석주, 나석주라고 하는 사람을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동양척식 주식회사에다가 여러분들 그, 그 폭탄을 이제 투척했던 인물이 되겠습니다. 나석주라고 하는 인물 좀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한인애국단 같은 경우에는 이봉창 의사와 윤봉길 의사, 특히 윤봉길 의사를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아, 글쎄요. 제가 이제 이 한국사 부분을 하면서 이 사람이 시험에 잘 나오니까 외우세요, 이 사람이 시험에 안 나오니까 외우지 마세요, 이런 말하기가 아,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당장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런 거니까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laughs> 좀 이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의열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의열단이라고 하는 단체는 이따가 제가 조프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김원봉 등이 이제 만주에서 조직한 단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의열단이라고 하는 단체는 이제 개개인적으로 활동을 해가지고요, 일본의 주요 시설이라든지 아니면 주요 좀 중요한 인물들을 암살하는 그런 역할들을 수행해, 수행한 단체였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갖고 이따가 이제 살펴볼 건데, 음, 글쎄요. 그럼 바로 조프 봐볼까? 아니, 그래도 좀 씁시다. <laughs> 자, 나석주라고 한 사람 반드시 기억해 두시라 그랬어요. 나석주. 네, 나석주라고 하는 인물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 그리고 의열단. 아, 여기 좀 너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 의열단에 속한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나키스트예요. 아나키스트. 무정부주의자. 네, 무정부주의자. 어떤 정부라든지 어떤 거대한 단체에 의해서 어떤 그 통제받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 아나키스트. 옛날에 아나키스트라고 하는 영화 있었는데, 그 여러분은 그 알지 모르겠네요. 그 정준호라고 하는 배우가 있었는데, 정준하 말고요. 정준호. 좀 모르나? 그 신현준하고 되게 친했던, 몰라요? 너 나이를 많이 먹었나? 아까 뉴스 봤는데 응답하라 시리즈가 이천육 년이 나온다고 그러대요. 이천육 년. 이천육 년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뭐 그걸로 이천육 년을 만들려고 그래? 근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더만.
오, 시간이 벌써 그렇게 지났나? 이천육 년도. 그때 나 고등학생이었는데, 고등학생. <laughs> 이천육 년. 하긴 아까 전에 그 창체 시간에 그 저희 무슨 대회 나가거든요. 그 창업 경신대회 나가려고 애들한테 그 생년월일을 물어보는데 지금 일 학년이 공육 년생이라네요. 어? <laughs> 공육 년생이라고? 몸에 거의 스무 살 가까이 차이가 나네요. 참 이렇게 좀 차이가 많이 나버리니 좀 슬프네요. <laughs> 자, 그래서 나석주라고 한 인물 좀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이제 뭐 김익상, 그리고 이제 김상옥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제 활동을 하는데요. 이 김상옥 같은 인물은 여러분들 그 종로경찰서, 이 종로경찰서를 이제 공격했었던 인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원봉이 조직하였던 이 의열단, 주로 이런 키워드들이 나와요. 이제 키워드 주요 인물, 나석주, 김익상, 김상옥, 이 사람들을 통해서 아, 이거 의열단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거는 이 단체는 김원봉에 의해서 조직돼 있어요. 이거를 많이 물어봅니다. 그리고 또 무엇이 또 시험에 나오냐면 이 의열단의 행동 강령도 시험에 나옵니다. 이 의열단의 행동 강령을 누가 써줬냐면 신채호가 써줘요. 신채호 처음 들어봤다 그러면 안 돼. 신채호 아까 전에 국학운동 민족주의 사학자로 말씀드렸죠. 조선사 연구초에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을 조선 일천년래 제일 대사건이라고 칭했던 사람이었어요. 기억나지? 그래서 이 사람은 정신을 강조했었는데 난가 사상을 굉장히 강조했었다. 자, 이 신채호가 의열단 행동 강령을 써줍니다. 이게 시험에 나옵니다. 조선 혁명 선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시험에 나옵니다. 이 조선혁명선언은 이제 민중들의 직접적인 혁명, 직접적인 어떤 폭력투쟁을 통해서 독립을 쟁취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의열단이 이제 추구하는 방식이 무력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일제의 어떤 그런 통치로부터 벗어나자, 그것이 적힌 행동 강령이 신채호가 조직했었던, 아, 작성했었던 조선혁명선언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이 시간이 여덟 시 이십팔 분이거든요. 삼십 분에 종이 쳐요. 그래서 혹시 종이 치더라도 그냥 할게요. <laughs> 빨리 찍어야 돼서. 아씨, 다음 주 수능이야. 자, 한인애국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의열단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한인애국단 살펴볼게요. 이 한인애국단은 천구백삼십일 년에 조직됐던 단체예요. 한인애국단. 자, 이 한인애국단을 조직했던 사람이 바로 김구인데, 이 김구가 한인애국단을 조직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억나세요?
어제 했어, 어제. <laughs> 어제. 강의 안 봤다고요? 빨리 보고 오세요. 이거 빨리 빨리. 이거 끄고 빨리 다른 거 보고 오세요. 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여러분들 어떤 사건을 계기로 만들어진 정부라 그랬었지? 삼일운동. 그치? 삼일운동이 시험에 나오면 일제통치 방식이 문화통치로 바뀌게 되었다. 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는 배경이 되었다. 이게 답이야. 자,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같은 경우에는 무장투쟁론과 외교론 중에서 어떤 방식을 택했다 그랬어요? 외교론. 그래서 장소가 어디였다? 중국 상하이, 상해라고 말씀드렸죠. 거기는 외국 공사관들이 많기 때문에. 자, 외교론을 택했어요. 또 연통제와 교통국이라고 하는 이 그 기구들을 통해서 군자금을 모으고 그리고 국내 시설 사, 그 사람들과 연락을 주고받았었다. 또 애국공채 또는 독립공채를 팔아가지고 독립자금을 했고, 이렇게 모았고요. 그 다음에 뭐 구미위원부 이런 걸 또 설치했었다 그랬었지. 자, 그런데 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연통제와 교통국이 모두 파괴가 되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군자금을 모으기가 굉장히 힘들어졌었다. 그 다음에 또 외교론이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장투쟁론자들의 이제 비판을 받고요. 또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이 국제연맹에 위임 청원을 한 것이 발각이 되죠. 그래서 엄청나게 위기에 처하게 돼. 자, 그래서 이런 위기에 처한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다시 살려보기 위해서 천구백이십삼 년에 했던 회의가 있어. 그 회의의 이름은 국민대표회의예요. 근데 이 국민대표회의에서 두 파로 나눠져서 다시 대립한다 그랬지? 창조파와 개조파. 자, 그런데 이제 멀리서 독립운동 한다 그래가지고 여기로 모였는데 두 파로 나눠서 다투고만 있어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 실망을 하고 다 떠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계속 쇠퇴의 길로 빠지게 되는 거야. 그치? 그거를 굉장히 가슴 아파했던 사람이 바로 김구예요. 아, 우리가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뭔가 좀 다시 살려봐야 되겠다. 그래서 조직한 단체가 한인애국단입니다. 자, 이 한인애국단의 이제 주요 인물 딱 두 사람을 기억해 주세요. 이봉창 의사와 그 다음에 윤봉길 의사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음, 이것도 영어로 만들면은 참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영어로. 자, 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시험에 나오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이 이야기를 좀 들어봐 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네. <laughs> 자, 어, 간단하게 하고 내일 효과 해서. 자, 먼저 이봉창 의사가 음, 김구를 찾아와요. 음, 이봉창이라고 하는 이제 김구를 찾아오는데, 이 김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 이봉창의 어떤 그런 뭐 외모적인 모습 뭐 그런 걸 통해서 일본에서 보낸 스파이가 아니었겠는가라고 해서 처음에 의심을 했다고 합니다. 네, 자꾸 네, 삼십 분 정리해요. <laughs> 자, 그래도 이제 자꾸 지내다 보니까 이 사람이 진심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봉창 의사와 함께 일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 이봉창 의사 같은 경우에는 그 폭탄을 가지고 어디로 떠나냐면 일본 도쿄, 어, 일본의 수도죠. 도쿄로 갑니다. 가서 그 일왕, 그러니까 일본 천황이라고 할게요. 일본 천황 행렬에다가 폭탄을 던지는 것이 임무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봉창 의사가 일본 도쿄에 가서 일 천황을 위해서 이제 그 향해서 이제 그 폭탄을 던지려고 했는데 불발이 돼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체포가 됩니다. 체포가 되고 실패로 끝나게 돼요. 자, 근데 이 시기 때는 여러분들 만주사변, 그리고 한참 이제 일본과 중국의 사이가 별로 이게 좋지 않았던 시기였어. 좋던, 좋지 않았던 시기였는데, 그때 이제 중국의 한 신문사가 이런 보도를 하게 됩니다. 자, 조선의 한 청년이 일본 천황을 향해 폭탄을 투척하였지만, 투척하였으나 아쉽게도 불발이 되고 말았다, 실패하고 말았다라고 하는 그런 신문을 그 보도를 하게 돼요. 그래? 아쉽게도? 중국 언론사가 그렇게 아쉽게도라고 하는 표현을 쓴 거예요. 그럼 일본 입장에서는 뭐야? 그러면 일왕, 일본 천황이 죽었어야 됐단 말이야? 이것이 원인이 되어서요, 일본이 어디를 공격하냐면 여기 산동반도, 랴오둥반도요. 여기가 이제 상해라고 하는 동네예요. 상하이. 아까 상하이 뭐가 있었다 그랬어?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었다 그랬었잖아. 이 상하이를 공격하는 상하이 사변이라는 사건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상하이 사변에서 이제 중국군과 이제 일본군이 싸우게 되는데, 일본군은요, 여러분들 태평양 전쟁까지 전쟁에서 지질 않아요. 국군 팽창기. 진짜 엄청난 운대가 어마어마해. 그래서 모두 싸울 때마다 이기고, 뭐 외교할 때마다 항상 이기고, 막 좀 이득 가져가고 엄청나요. 전쟁이 지질 않아. 그러니까 나중에 미국까지 건드려버리지. 일단 그래요. 자, 그래서 일단 이제 상하이 사변을 일으키고 나서 이겼으니까 파티를 열어야겠죠. 이겼잖아. 그리고 또 이때가 또 일 천황이 아마 그, 그 생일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일왕의 생일 축하연, 그 다음에 상하이 사변 축하연, 그걸 동시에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이게 동시에 이제 축하, 아, 축하합니다. 이렇게 파티를 열어요. 자, 근데 파티를 열면은 여러분들 정말 그 고위 관리들 정말 많이 왔겠죠. 고위 관리를 이제, 고위 관리들이 이제 많이 오게 되는데, 이때 초대받지 않았던 손님이 한 명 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윤봉길 의사예요. 윤봉길 의사.
<laughs> 자, 그래서 이 윤봉길 의사가 이때 이 상하이 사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참석 연회 할 때 밥을 따로 안 줬나봐. 그래갖고 이제 도시락을 이제 다시 다 싸오라고 했었대요. 그래서 윤봉길 의사가 도시락 폭탄과 물통 폭탄, 수통 폭탄을 이제 두 개를 챙겨요. 두 개를 챙겨가지고 이 상하이 사변 정승 기념식 그, 그 무대에다가 그 물통 폭탄을 던지게 됩니다. 어? 선생님 도시락 폭탄 아닌가요? 여러분들 그거 아닙니다. 어, 두 개의 폭탄은 두, 준비한 이유는 하나는 의거용, 하나는 이제 자결용으로 준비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도시락 폭탄이 자결용이었다고 하고, 그리고 물통 폭탄이 그 의거 용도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물통 폭탄을 그 연단에 다 던지는 거야. 그래서 수많은 일본군의 이제 장성급, 이제 별 스타라고 하죠. 그 장성급들이 엄청난 사상자를 입게 됩니다. 오, 엄청난 일이었어요. 이건 진짜 엄청난 일이었어요. 자, 이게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되냐면요. 그 당시에 이게 중국 국민당의 장제스라고 한 사람이 이 윤봉길 의사의 모습을 보고 감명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다고 그래요. 중국인 몇 천만이 하지 못했던 거 일을 이 한국인 혼자서 해냈다. 그래서 그때부터 중국 국민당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지원하기 시작합니다. 지원하기 시작해요. 자, 그럼 일본은 지금 이 윤봉길 의사의 의거로 인해서 엄청난 타격을 받았죠. 말 그대로 진짜 복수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갖고 이 상하이 지역을 쑥대밭을 만들어요. 그리고 아까 상하이 아까 어떤 단체가 있었어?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었지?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상하이를 떠나야 됩니다. 그래서 자꾸 이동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어디로 가냐면 충칭이라고 하는 동네로 가게 될 겁니다. 근데 이 충칭을 혼자 가느냐? 아닙니다. 중국 국민당 정부와 함께 이동을 해요. 왜? 중국 국민당 정부가 이때부터 계속 지원을 하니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의열단과 한인애국단 살펴봤어요. 자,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이거 껐다 켰다가 하니까 좀 귀찮기도 하다. 참 좋은 것 같아서 이거를 같이 키니까 안 보이네, 잘. 혼잣말이에요. 자, 지금부터 풀 문제는 여러분 예전에 나눠드렸던 프린트인데요. 음, 무장투쟁과 의열투쟁이라고 하는 프린트거든요. 어, 혹시 없는 친구들은 한번 찾아보세요. 어, 그럼 찾는 동안 Jo.flower 한번 읽어볼게요. 자, Jo.flower 십칠 페이지 왼쪽 제일 밑에 부분입니다. 의열투쟁이요. 의열투쟁. 자, 의열단은요, 천구백십구 년에 김원봉 등이 중심이 되어 만주에서 조직한 단체가 되겠습니다. 자, 일제의 주요 인물을 처단하고요. 식민통치기관 파괴 등의 의거활동, 그래서 대표적인 사람 박재혁, 김익상, 김상옥 있었는데 나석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의열단의 행동 강령이 있어요. 신채호의 조선혁명선언을 활동 지침으로 삼았다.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Jo.flower 십팔 페이지 오른쪽 하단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인애국단이에요. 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침체를 극복하기 위해서 누가 조직했다? 김구가 어디에서 조직했다? 상하이에서 결성하였다. 삼십일 년에. 자, 먼저 이홍창 의사가 그 일본 도쿄로 가서 일왕 암살 시도를 했었지만 실패합니다. 자, 이것을 중국의 한 언론사가 되게 안타까워하면서 신문 기사를 썼다 그랬지? 이 사건이 원인돼서 일어난 것이 상하이 사변. 그 상하이 사변에서 승리했었던 일본이 상하이 사변 전승 기념식을 여는데 거기에서 윤봉길이 상하이 홍코우 공원에서 의거를 하게 되죠. 이 홍코우 공원은 지금 루신공원, 그 노신이라고 하는 그 중국의 유명한 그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그 기념하는 공원인데 그 루신공원이라고 해요, 요즘에는. 그래서 홍코우 공원에서 의거를 하게 되더라. 자, 영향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대한 중국 국민당, 즉 장제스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어떤 그 계기가 되더라. 자, 밑에 문제. 윤봉길 의사 의거가 일어난 거. 옛날에 문제 나왔었어요. 답은 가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상해예요. 그래서 이제 이 윤봉길 의사의 의거를 통해서 일본인들이 진짜 도끼밖에 안 남은 거야. 복수, 복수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쑥대밭으로 만들으니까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이 내륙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충칭에 나중에는 정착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 문제 어떻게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나석주가 안 나오는데. <clears throat> 자, 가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조선혁명선언, 아까 신채호가 쓴 의열단의 행동강령이라고 한다 그랬죠? 자, 땡땡의 단원으로 부산경찰서에서 폭탄을 터뜨린 박재혁, 조선총독부에서 폭탄을 던진 김익상, 그리고 여기 나오지 않았지만 <laughs> 나석주, 나석주 꼭 기억해주세요. 어, 나석주 나와야 되는데. 네, 나석주, 그리고 뭐 김상옥 의사 꼭 기억해주세요. 자, 관람객에게 땡땡의 활동 지침인 조선혁명선언 문구가 담긴 책갈피를 드립니다. 이 단체는 어떤 단체입니까? 의열단이죠.
자, 의열단과 관련된 설명 골라보세요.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김원봉을 중심으로 결성되었다. 갑신정변을 일으킨 것은 급진개혁파죠. 뭐 김옥균이라든지 박영효, 서재필 이런 사람들이 되겠고요. 자, 어린이날을 제정할 때 방정환이에요. 방정환. 이 방정환은 천도교. 그러니까 동학이 나중에 이름을 천도교로 바꿔. 그 천도교와 관련이 있습니다. 한글 맞춤법 통일안 아까 설명드렸었죠? 조선어 학회, 조선어학회. 오산학교와 대성학교를 설립하였다. 신민회와 관련된 설명이 되겠습니다. 음, 이 번은 저번에 했었고. 삼 번. 밑줄 친 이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땡땡공원 내 독립운동가 묘역 및 기념시설 안내입니다. 어, 자세히 잘 볼지 모르겠죠. 백 번 김구 묘역이요. 자, 밑에 보니까 여러분들 이봉창 의사네요. 이봉창 의사는 김구의 주도로 결성된 이 단체의 단원으로 일왕의 마차 행렬에 폭탄을 던져 일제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자, 광복 후 그의 유해는 국내로 모셔져 우리 공원에 안장되었고, 이후 묘소 인근에 이봉창 의사의 의열투쟁을 기리기 위한 동상이 세워졌습니다. 자, 이봉창 의사 어떤 단체와 관련이 있습니까? 한인 애국단이 되겠죠. 자, 한인 애국단과 관련된 내용 골라보겠습니다. 답 몇 번? 사 번. 윤봉길의 홍포공원 의거를 계획하였다. 자, 동북구성을 축전했다. 누굽니까? 윤관. 무슨 부대 만들어서? 별무반을 만들어서 누구에게 혼내줬다고? 여진족을 혼내줬다고. 백오인 사건으로 와해되었다. 신민회. 고종 강제퇴위 반대운동을 전개하였다. 대한자강회. 러시아의 저령도 조차 요구를 저지했다. 독립협회. 답은 사 번. 음, 저번에 홍몽론도 풀었죠? 오 번. 어, 다 숫자 안 나오지? <laughs> 네. 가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김상옥, 아까 의열단이었잖아요. 김원봉을 중심, 중심으로 조직된 땡땡의 단원으로 종로경찰서에서 폭탄을 투척하였다. 이후 은신처를 파악하고 추격해오는 수많은 일본 경찰과 시가전을 벌여 큰 피해를 입히는 등 일제 무력, 무력으로 처음하였다. 이 김상옥 열사, 아니 김상옥 의사죠. 여러분들 의사와 열사 차이 아십니까? 의사는 어떤 그 무력을 통해서 이제 독립운동했던 사람들을 말하고요. 열사는 평화적인 방법으로 독립운동했던 사람들, 그 열사라 그래요. 자, 김상옥 의사는요, 여러분들.
이 시가전, 그러니까 이제 그 도시에서 이제 총 이렇게 다다다 하는 걸 시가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총을 쏘다가 이제 한 발 남은 거야. 총알이 딱 한 발 남은 거야. 그래갖고 이 한 발로 이제 나중에 이렇게 자결을 했다고 합니다. 김상옥 의사와 관련된 영화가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이 단체는 어떤 단체입니까? 의열단이 되겠죠. 자, 의열단과 관련된 설명 골라보겠습니다. 정답 몇 번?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죠? 삼 번 조선혁명선언을 활동 지침으로 삼았다. 자, 각양안을 제정하였다. 이거는 조선어학회가 아니라 조선어 연구회라고 말씀드렸죠. 조선어 연구회가 나중에 조선학회로 이름을 바꿔. 근데 조선어 연구회냐 조선어 학회냐 이렇게 구분하는 문제는 안 나올 거야. 근데 내신은 내야지, 내신에는. <laughs> 네, 백오인 사건으로 해체되었다. 신민회. 비밀행정조직으로 연통제를 운영하였다. 이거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되겠죠. 국채보상운동의 전국적인 확산에 기여했다. 국채보상운동이 나오면 무조건 대한매일신보. 사장이 영국인 베델이라고 말씀드렸죠. 육 번 풀었던 것 같은데? 그쵸, 육 번 풀었었고. 칠 번 마지막 문제네요. 다음 두 독립운동가의 공통점으로 옳은 것은, 자, 나는 이곳 상하이에서 열린 일왕 생일과 상하이 사변 전승 기념식 단상에 폭탄을 투척하였습니다. 누굽니까? 윤봉길 의사가 되겠네요. 나는 이곳 도쿄에서 관병식을 마치고 돌아가는 일왕의 마차 행렬에 폭탄을 투척하였습니다. 이봉창 의사가 되겠네요. 글쎄요, 이 도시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윤봉길 의사는 상하이예요. 상하이, 중국. 그리고 이봉창 의사 같은 경우에는 도쿄고요. 와, 이거 문제 나올까? 모르겠는데. 이거 맞추면은 아, 제발 로또 한 번만 되게 해주세요. 제발요. 자, 자, 그러면 다음 두 독립운동가의 공통점 옳은 거, 윤봉길, 이봉창 둘 다 어느 단체 단원인가요? 한인애국단이죠. 자, 그럼 한인애국단과 관련된 거, 어, 바로 답이 나오네. <laughs> 이 번이죠? 이 번. 자, 남북협상을 추진하다. 이 남북협상 우리 나중에 배울 건데요. 이 김구와 김규식이라고 하는 인물이 중심이 되는 협상이에요. 그 나중에 남과 북이 확실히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 계기가 있습니다. 그 이 차 미소공동위원회가 뭐 결렬이 되면서 이 문제가 유엔으로 넘어가게 되고, 유엔에서는 그 투표가 가능한 지역에서만 선거를 진행해라 해가지고 완전 쪼개지게 생기니까 그걸 막으려고 그 남북협상 김구와 김규식이 중심이 되어서 했던 거고요. 수신사로 일본에 파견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있죠. 뭐 일 차 수신사 뭐 김기수, 이 차 수신사 뭐 김홍집 이런 사람들이 있을 거고.
교조 신원운동, 동학농민운동과 관련이 있겠죠? 최제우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동학을 정식 종교로 인정해주세요. 자, 미국 전략정보 오에스에스와 협력할 때 이거 이게 바로 한국 광복군과 관련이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끊었다가 잠깐만 끊었다가 계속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